네, 반갑습니다. 대돌입니다. 네, 좀 늦은 시간인데 제가 오늘 축구 보고 잘 거라서 또 늦게 자면은 또 늦게 일어나기 때문에 또 그때 영상 올리면 좀 늦어지니까 지금 또 비트가 좀 흐르고 있는 상태라서 지금 영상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일단 제가 이 자리 때 전체 생방을 했었죠. 그쵸? 그때 말씀드린 내용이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는 패턴의 끝 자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방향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에 대해서 흐름적인 부분을 체크를 좀 해드렸죠. 근데 이 자리 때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 매물대를 깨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 매물대를 깨지 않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다시 여기 박스 밑단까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면은 좋은 그림이 정말 나올 수 있다고 했고, 여기가 깨져버리면 전체적인 여기서 만든 패턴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어제 생방하는 도중에 여기가 깨졌죠, 그쵸? 여기가 깨져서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뭐 이 자리 때는 제가 깨면 안 되는 자리 있죠. 깨면 안 되는 자리. 깬 적이 없어요. 흐름을 매물대적으로 깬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처음으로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자리 때 이후로 처음으로 매물대의 흐름을 깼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자리라고도 분명히 말씀드렸고, 이 자리에서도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은 많이 힘들어 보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들이 정말 중요한 자리죠. 뭐냐면은 방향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의 자리. 근데 그 방향에 대해서 어떤 특정 매물대를 뚫든 내려가든 올라가든 그 특정 매물대의 방향성이 나오는 그림이 나온다면은 그거는 정말 중요한 자리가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도 방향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전체적인 흐름에 대한 매물대를 깨버렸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무조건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를 파악을 해야 위에서도 물리는 일이 발생하지 않죠. 아무튼 간에 지금 일단 흐름을 이해를 하시면 전체적으로 여기서 만든 패턴이 깨졌기 때문에 여기 그냥 박스 밑단은 깨지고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일단 얘는 여기 박스를 뚫고 올라가죠. 그쵸? 올라간 부분에 대해서 얘는 올라가서 뚫었으면은 어떤 패턴을 만들던 간에 이런 매물대는 깨지지 않으면서 적어도 51K, 53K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이렇게 여기 다시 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뚫은 만큼의 방향에 대한 흐름을 사이클을 좀 만들어 줬어야 되는데 좀 재수없는 상황이 나와 버렸죠. 그죠? 그리고 지금 볼 수 있는 거는 얘는 여기서 기간적인 패턴, 즉 여기서 일단 1차적으로는 여기서 가지 못하고 눌렸죠. 그래서 걸릴 수 있는 매물대 안에서 패턴을 만들었는데 기간적인 요소를 소유하면서 어느 정도 패턴을 만들어줬죠. 근데 실패하고 전에 박스 밑단 올라타는 거 실패하고 떨어진 거기 때문에 패턴을 만들고 떨어진 거죠. 이러면은 기본적으로는 떨어진 만큼 또 떨어져요. 여기 떨어진 만큼 또 떨어집니다. 그럼 거의 기본적으로는 현재 상황에서는 어쩔 수는 없어요. 42K 부근까지 열어놔야 됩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지금 간단하게 보면은 가야 되는 자리에서 못 가고 여기 박스를 뚫고 가야 되는 자리에서 못 가고 반대로 다시 박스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황은 절대 좋은 게 아니죠. 근데 이 안에서 얘가 어떤 흐름을 만드느냐, 이거는 일단 1차적으로는 브레이크 걸리는 매물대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브레이크 걸리는 매물대 안에서 패턴을 보고 얘가 방향을 어떤 식으로 좀 흐름을 만드는가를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얘는 여기 깨지고 내려가면은 그럼 매물대가 어떻게 되느냐를 좀 봐야 되는데, 1차적으로 고점 부근의 상단 매물대, 여기 매물대고요. 지금 거의 지금 매물대죠. 조금 더, 좀 살짝 더 밑에. 지금 1차적인 지금 걸린 게 지금 매물대고, 그 다음에 매물대는 42K 부근 매물대입니다. 여기 깨지면 40K 부근 매물대고요. 여기 깨지면은 여기 38K 부근 매물대입니다. 내려가더라도 걸릴 수 있는 매물대들이 좀 있죠. 근데 여기 안에서 어떻게 흐름을 만드는지를 보고 좀 판단을 해야 됩니다. 1차적으로 브레이크가 걸리면. 근데 지금 이 매물대 있죠. 이 매물대, 여기 매물대, 여기는 전에 고점, 여기 고점에 단기 상단 매물대인데, 얘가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혹시라도 혹시라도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면 얘는 그나마 빠르게 돌리면서 흐름을 빠르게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 얘는 더 떨어져야 되는 게 맞는데, 반대로 힘이 들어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떨어지는 척하고 반대로 힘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그때는 좀 좋은 상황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죠? 적어도 이런 매물대 있죠? 45.5 여기 매물대 위로 올라타서 여기 위로 올라간다면 혹시라도 얘가 빠르게 힘이 들어와서 이런 매물대 위로 탈환이 된다면 얘는 또 상황은 180도 바뀝니다. 이러면 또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져요. 근데 이거 힙소죠, 힙소. 떨어져야 되는 자리에서 반대로 페이크로 올라간 거니까. 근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런 그림이 나올 확률이 높느냐, 그렇게 볼 수는 없죠. 낮죠. 이거는 힙소니까. 힙소라는 거는 나올 수도 있지만 나온다고 보면 안 되죠. 말 그대로 페이크니까. 페이크라는 거는 나오기 전까지는 나올 수 있다 없다 이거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알 수 있는 건 지금 자리에서 올라간다면 페이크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다시 상황을 돌릴 수 있겠구나 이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지, 이 자리에서 무조건 힙소가 나올 확률이 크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말씀드리면 얘가 여기 매물대에 걸리더라도 얘가 딱히 힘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그냥 뚫릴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1차적으로 걸릴 수 있는 매물대, 아니면 그냥 한 방에 뚫린다거나. 근데 얘가 내려오게 되면은 매도세적인 측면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얘가 여기 매물대 있죠. 여기 42K 부근 매물대. 얘가 여기를 혹시라도 한 방에 깨고 내려오면, 한 방에 깨버리면은 얘는 매도세가 좀 변수적으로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진짜 막 이런 자리처럼 매도세 쏟아지는 패턴 있죠. 이런 것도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확률은 크진 않죠. 확률은 크진 않습니다. 말 그대로 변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나마 좀 확률적으로 높은 패턴을 좀 찾아보자면, 얘는 여기까지 떨어져서 42K 부근까지 떨어져서 이 안에서 패턴을 만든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 안에서 여러 가지 패턴을 또 만들 수 있겠죠. 여기서 1차적으로 방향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큽니다. 현재 흐름에서는. 그러니까 일단 내려가게 되면 일단 1차적으로 브레이크 걸리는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 이 자리는 그래도 브레이크 걸리면서 패턴을 만들 수 있는 매물대다 라고만 생각하시고, 결론적으로 또 말씀드리면은 얘는 여기서 힘으로 돌리지 못하면 여기까지 떨어지겠죠, 그쵸? 근데 여기까지 떨어져 버리면 빠르게 올라가는 그림은 나오기 힘듭니다. 나오기 힘들어요. 굉장히 확률이 낮습니다. 여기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올라가더라도 어느 정도 이 자리 안에서 머물면서 올라갈 겁니다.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추후에 나중에 좀 패턴을 봐야 되고, 근데 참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이 비트라는 게 어차피 세력제라는 차트죠, 그쵸? 세력들은요, 내려갈 것 같을 때 올리고 올라갈 것 같을 때 내리는 게 세력들입니다, 그쵸? 그래서 참 이지랄 또 하는 거 보면은 솔직히 좀 웃겨요. 이게 뭐냐면 안 하던 짓을 하면 좀 이유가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자리 때 같은 경우도 여기서 40K 조정받고 올라갔을 때 여기 60K 매물대를 한 번에 뚫고 올라갔죠, 그쵸? 여기서 조정 없이 털어내는 패턴 하나도 없이 개미를 다 태우면서 중요한 매물대를 뚫었습니다. 근데 이게 뭐예요? 결과론적으로는 안 좋은 흐름으로 이어졌죠. 그럼 이렇게 60K를 한 방에 뚫고 여기서 뭐 갈 것처럼 만든 이유가 뭐예요? 여기서 여러분들 시드를 많이 들어오게끔 만든 다음에 여러분들 시드를 박살내기 위해서 만든 차트가 되겠죠, 그쵸? 근데 이 자리 때도 마찬가지로 이 자리 때도 패턴이 좀 이상했죠. 얘는 올라갈 거였으면 여기서 고점 패턴 무너졌을 때 밑단에서 한 번의 패턴으로 털어내는 패턴 만든 다음에 한 번에 따라 타지도 못하게끔 힘으로 올리면서 이렇게 되면서 변곡이 나와야 되는데 얘는 뭐죠? 고점 패턴 무너진 이후로 밑단 매물대보다는 중간 매물대 안에서 올라가서 또 힘으로 올린 것도 아니고 캔들을 많이 만들면서 꾸역꾸역 올라가면서 패턴을 만들었죠. 그렇죠? 근데 지금 상황을 또 보면 이거 이유가 좀 있었다. 상황은 좀 더 봐야겠지만 참 세력들 정말 여러분들 시드를 어떻게든 더 박살내려고 좀 지랄하는 게 좀 보입니다. 근데 얼마나 때릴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결과론적으로 여기 뚫고 올라갔으면 뭐 밑에 패턴이 어떻든 간에 얘는 여기 뚫고 올라갔으면 여기까지 올라가야 돼요. 적어도 50일까지는, 못해도 50일까지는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그 목적적인 부분이 달성이 안 됐죠. 그쵸? 그럼 여기 뚫으나 마나죠. 여기 뚫으나 마나인데 참 이런 거 보면은 참 무서운 시장이죠. 그쵸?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좀 잘 캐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드는 패턴에서도 얘가 진짜 올라갈 수 있는가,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인가를 또 판단을 잘 해야겠죠. 그게 아니게 돼버리면은 중간은 없어요. 못 올라가면은 그냥 좀 내렸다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존나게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근데 기왕 이렇게 된 거 뭐 어쩔 순 없어요. 또 이게 차트 만들 때도 어차피 누가 봐도 올라갈 것 같은 차트에서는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누가 봐도 올라갈 것 같은 차트에서는. 근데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느냐? 누가 봐도 떨어질 것 같은 차트를 만들고 올리는 게 세력들입니다. 그럼 이건 뭐예요? 누가 봐도 올라갈 것 같은 차트를 만들어 줬죠. 그렇죠? 근데 기왕 이렇게 된 거, 좀 여기서 공포적인 패턴을 좀 활용을 잘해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뭐 여기서 힙소로 올라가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이거는 나와야 나오는 거고, 뭐 이런 자리 안에서라도 좀 패턴 만들어서 올라가든 아니면은 진짜 재수 없어도, 너무너무 재수가 없어도 좀 진짜 좀 저 극단적으로 보면은 진짜 이런 밑단까지 내려와서 한번 막 깨고 여기 안에서 털어내고 여기서부터 힘으로 올리는, 차라리 이런 그림이 마음은 편해요. 예, 변곡이 될 확률이 높으니까. 근데 기왕 이렇게 된 거, 그래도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래도 뭐 떨어질 것 같은 차트를 만들고 또 올리는 게 세력들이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좀 판단해야죠. 얘네들이 진짜 올릴 마음이 있는가 없는가를 좀 패턴을 보면서 계속 판단을 해야겠죠. 그쵸? 어, 얘가 여기 이렇게 뚫고 찍 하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진짜 저희가 원하는 거는 뭐죠? 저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어, 이런 자리를 찾아야 돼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자리가 아니라 진짜 패턴적으로 이렇게 사이클을 만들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를 좀 찾아야 됩니다. 근데 그런 자리가 분명히 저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런 자리는 좀 찾아야 되고, 아무튼 뭐 이제 지켜봐야죠. 떨어진 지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떤 자리 안에서 좀 패턴을 만들어주고 갈 수 있는가를 또 판단을 해야겠죠. 분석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공부방 2기가 거의 끝나갑니다. 끝나가기 때문에 제가 내일 저녁쯤에 영상을 하나 더 올리겠지만, 어, 공부방을 추가적으로 모집을 할 겁니다. 3일 동안. 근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 메일 있거든요. 그 더보기란에 메일 있으니까 거기로 좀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 일단 흐름 계속 체크하면서 좀 갈 수 있는 자리를 찾아야 됩니다. 일단 감사드립니다.